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이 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의왕 과천 지역 후보들의 선거운동 첫날을 살펴봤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후보가 파란 유세복 대신 방역복을 입었습니다. 상점가 곳곳을 돌며 시민들이 앉거나 손이 닿는 곳을 꼼꼼하게 소독합니다. 이 후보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한 사회 분위기를 고려해 노래와 춤이 없는 조용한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최대한 조용하고 차분한 선거운동을 이어갈 예정이고 특히 사월 오일까지는 로고송이나 율동이 없는 조용한 선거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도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선거운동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신계용 후보의 선거운동도 차분함 속에 시작됐습니다. 선거운동원들의 동원을 자제하고 혼자 시민들을 만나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신 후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선거운동에 제약이 있다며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활용한 공약 알리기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요즘은 그 유튜브를 어르신들도 많이 보시고 이러셔서요. 유튜브 방송을 이용한 그런 선거운동이 이번 선거를 통해서 많이 활성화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굉장히 또 저도 많은 고민이 있었고 하지만은 민생당 국회의원 후보 김성재입니다.
민생당 김성재 후보는 기자회견으로 공식 선거운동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예비후보 때부터 꾸준히 기자회견을 열어 공약 발표에 힘썼던 김 후보는 앞으로도 언론을 통해 유권자들에게 다가간다는 전략입니다.
행정 대집행을 통해서 예배당 사일구 방역 활동을 위해 지난번 서울 폐쇄할 수 있는 방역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법 정교 집회 시설로
아울러 시끄러운 유세 차량보단 발로 뛰는 선거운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해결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저희들이 곳곳을 이렇게 돌면서 유세를 하더라도 가능하면 조용조용하게 시민들하고 이야기하듯이 대화하듯이 우리의 이제 그 전하고자 하는 공약 같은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정의당 황순식 후보는 앞서 세 후보와는 다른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선거운동원들은 노래에 맞춰 신나는 율동을 선보이고 후보자 부인은 마이크를 들고 유세 차량에 섰습니다. 황 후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선거운동까지 침체되어선 안 된다며 안전거리는 유지하되 신명나는 선거운동을 벌일 예정입니다.
신명나는 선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우울하다고 해서 다 같이 축 처져 있으면은 결코 그것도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어, 열심히 뛰고 열심히 운동하는 어, 선거를 하려고 합니다.
저마다의 전략을 들고 나온 후보들의 선거운동은 오는 십사일까지 이어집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